지난 이야기. 새로 전입온 신병 두 명은 처음부터 비범한 폐급의 면모를 보여주고 결국 대대장에게 왼손 경례를 하는 개 씹쓰레기 짓을 벌이게 되는데.
아니 씨팔 진짜 무슨 드래곤볼도 아니고 점점 더 강력한 폐급 새끼들이 차례대로 오냐? 대대장님 지나가시는데 오른손으로 담배 들고 왼손으로 경례하는 게 말이 돼? 그리고 뭐? 다나카 알레르기? 니들이 책임지고 저 새끼들 사람 만들어놔. 알았어?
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제 분대장 내려놓고 말년 라이프 즐길 일만 남을 줄 알았는데 저건 또 뭐 씨발! 귀여워. 흥, 그렇게 갑자기 고양이를 들이민다고 내가 뭐 화가 사르르 풀릴 줄 알아? 웃겨 정말로.
일단 급한 대로 분대장님 화는 식혔구만.
내려놔 이 찌발놈아!
어떡합니까, 김수영 일병님? 지금 당장 그 신병 두 새끼 데려옵니까?
그 신병 새끼들 지금 당장 불러와라. 언어폭력이란 게 무엇인지 확실히 느끼게 해주지. 야, 이 개씨발놈들아. 어디 뭐 불편한 점은 없니?
아니, 김수영 일뱀 지금 뭐하십니까? 고작 저런 마편에 쫄아서 기강도 못 잡으시는 겁니까? 비켜보십시오. 제가 하겠습니다. 야, 이 개호로 잡것들아. 충성을 다하겠습니다, 행님들.
아니 씨발놈아, 넌 자존심도 없냐?
이젠 유짬무죄, 무짬유죄도 다 옛말이라고요. <laughs>
마편 당하기 싫으시면 짜지시지 말입니다. 창식, 오늘 고순조던데 우리끼리 PX 다녀올까?
에이, 그래도 우리 아직 짬찌인데 마음대로 결식하고 우리끼리 가도 되나?
어때? <laughs> 혹시 뭐라 하는 선임 있으면 또 마음의 편지 쓰면 되지.
좆됐다. 저 새끼들 말로만 듣던 툭하면 마음의 편지를 써댄다는 짬용인들이야. 대체 저 새끼들의 폭주를 어떻게 막아야...
김수영 일뱀, 웬만한 폐급들은 선임들이 조질 수 있지만 저런 C폐급들은 선임들은커녕 간부들마저도 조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얼핏 보면 무적 같아 보이지만 저런 C폐급들마저 뛰어넘는 개C폐급들이라면 저놈들도 조질 수 있습니다.
우리 부대에 그런 어마어마한 개씨 폐급이 있었습니까?
니네 말이야, 개C폐급 새끼들아.
오랜만에 냉동 포식하니 좋구만.
마편 방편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엥? 이 동물들은 뭐야? 부대에서 키우는 것들인가?
우린 니네 선임들입니다. 존댓말 하십시오 이 찌발놈들아!
<laughs> 몇 달 전부터 동물들도 입대한다더니 얘네가 그런 애들인갑네. 귀엽다. <laughs>
어허, 선임님, 찌발놈이라뇨. 언어폭력도 엄연한 부조리인데 마음의 편지 함 써드려요.
싸보든가 이 찌발놈아!
니네가 며칠 전에 4월 군번 동물들한테 무자비한 폭행을 당했다고 상급 부대에 바로 마음의 편지 조진 애들이지? 네. 그거 보고가 군단장님까지 올라갔대. 군단장님께서 그거 보고 엄청 화내셨다더라. 정말입니까? 그럼 그 동물들 전부 영창 갑니까? 아니, 군인이라는 새끼들이 동물들한테 처맞고 다니냐고. 이게 다 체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며 니네 매일 완전군장으로 5km씩 행군시키라고 하셨다. 이날 이후 최창식 이병의 다나카 알레르기와 김진철 이병의 간질은 거짓말처럼 깨끗이 나았고 다신 마음의 편지의 마자도 언급하지 않게 되었다.